피부에 진짜 변화 가져온 꿀템 예리코로즈 에센스로 수분 충전하세요. 이 제품 뭐지? 피부 보습 앰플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오그램코스메틱스의 히알루론산 고리 워터 앰플인데요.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 촉촉함을 제공합니다. 바르자마자 부드럽게 흡수되면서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죠. 그리고 저자극 포뮬러라 민감한 피부에도 좋습니다. 낮과 밤 모두 사용 가능해서 더욱 편리해요. 화이트닝과 주름 케어 기능도 있어 피부 고민 있는 분들께 딱입니다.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이 제품 뭐지? 팩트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에이지투웨니스 예리코로즈 에센스 팩트인데요. 특별한 점은 SPF 50 플러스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서 피부 보호까지 된다는 거. 그리고 밀착력과 커버력이 우수해서 하루 종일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가능합니다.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두 가지 본품과 리필도 함께 제공되어서 경제적입니다. 12.5g의 용량이라 휴대하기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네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이 제품 뭐지? 리프팅 앰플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대웅제약의 이지듀 코어 리프팅 앰플인데요. 제조사는 코스맥스 코리아입니다. 신상품이라서 상태도 아주 좋고요. 원산지는 상세 설명에 표시되어 있답니다. 리프팅 효과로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앰플이라 사용 후 피부 탄력이 정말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양도 넉넉히 2개 들어있어서 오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가 쫀쫀해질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